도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여기 일본에서는 지금 믿을 수 없는 일이 펼쳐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에서 무슨 일이 펼쳐지고 있을까요? 제 이름은 다카하시 유이치입니다. 제 삶은 누군가 보기엔 참 단조롭고 조금은 답답할 만큼 평범한 궤도 위에 놓여 있었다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 출근하고 주말이면 집 앞 텃밭을 가꾸거나 아내와 함께 텔레비전을 보며 조용히 시간을 보내는 그런 생활이었지요. 그 일상 속에서 제가 가장 아끼고도 사랑한 존재는 단연코 외동딸 사오리였어요. 사오리가 고등학교 이 학년에 올라가던 봄, 저는 아이가 이전과는 조금 다른 관심사에 빠져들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주말이면 친구들과 도서관에 가거나 수학 문제집을 풀며 시간을 보내던 아이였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방 안에서 무언가를 중얼거리며 혼잣말을 하거나 노트에 낯선 글씨를 빽빽하게 적는 모습이 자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게 뭔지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어느 날 우연히 아이의 책상 위에 놓인 노트를 펼쳐본 순간 저는 처음 보는 언어가 빼곡히 적힌 걸 발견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한글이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호기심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는 점점 더 깊이 빠져들고 있었고 하루는 조심스럽게 저에게 이런 말을 꺼냈어요. 아빠, 나 한국어 학원 다녀도 돼요? 집 근처에 저녁반이 있대요. 학교 끝나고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평소엔 자기 주장보다는 부모의 말을 존중하던 아이였기에 뭔가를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말한 적이 드물었거든요. 저는 그 상황이 낯설게 느껴졌고 한편으론 불안하기도 했습니다. 굳이 왜? 학교 공부도 바쁠 텐데 그 나라 말은 배워서 뭐에 쓰려고 그러니? 그렇게 대답하며 저는 별일 아니라고 넘기려 했지만 사오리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이후로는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듯 보였어요. 가끔 집에 늦게 들어오는 날이면 학원에서 배운 단어들을 스스로 발음해보며 어떤 날은 한국 드라마의 대사를 따라하며 웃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주말엔 도서관에서 한국 역사나 문화에 관련된 책을 빌려오곤 했는데 그중엔 제가 평생 한 번도 펼쳐보지 않았던 제목들이 줄줄이 늘어져 있었습니다. 한글의 탄생과 철학, 한국의 현대사와 청년문화. 처음엔 단순한 드라마나 아이돌 음악에서 출발했던 관심이 점점 언어와 역사 그리고 사회 문화로 확장되는 것을 보면서 저는 당황했습니다. 그건 단지 취미의 영역을 넘어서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사오리가 가족이 모두 모인 저녁 식탁에서 뜻밖의 말을 꺼냈습니다. 나 대학에서 한국어를 전공하고 싶어요. 가능하면 교환학생도 가보고 싶고 장래에는 한국과 일본을 연결하는 일을 해보고 싶어요. 문화 쪽 기획이나 통역 같은 일도 생각 중이고요. 식사하던 제 손이 멈췄습니다. 젓가락을 내려놓고 아이를 바라보는데 사오리의 눈에는 이상하리만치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걸 진심으로 말하는 거냐? 내가 그 나라를 제대로 알기나 하니? 요즘 뉴스 안 보니? 거기서 널 반겨줄 거라고 생각해? 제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고 사오리는 말없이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저는 그 아이가 몰라서 그런다고 생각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고 있는 아이에게 세상의 냉혹함을 알려줘야 한다는 책임감 같은 것도 느꼈고요. 그 후에도 우리는 몇 차례 더 같은 대화를 반복했고 그때마다 저는 점점 더 날카로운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사오리가 혹시 나라를 팔아먹는 짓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어처구니 없는 걱정까지도 들었고 그렇게까지 반발심이 들었던 이유는 어쩌면 저 스스로도 제 편협한 시선이 부끄러웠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사오리는 끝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대입 원서를 쓸 때도 합격 통지서를 들고 와서도 교환학생 선발 결과를 받았을 때도 아이는 줄곧 제게 웃는 얼굴로 말을 걸어왔어요. 아빠, 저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 가게 됐어요. 하지만 끝내 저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공항에서 딸을 배웅할 때조차 저는 형식적인 안부 인사 몇 마디만 건넸고 마지막 포옹조차 건너뛴 채 돌아섰습니다. 그 순간 아이가 무슨 표정을 지었는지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아니, 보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날부터 저와 아이 사이에는 수천 킬로미터의 거리보다 더 깊고 넓은 감정의 간극이 생겼고 저는 그것이 다시 좁혀질 수 있으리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사오리가 한국에서의 교환학생 생활 도중 잠시 일본에 들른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겉으로는 무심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은근히 기대하고 있었어요. 짧게나마 다시 아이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사실이 오래 참고 억눌렀던 그리움을 불쑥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그날은 유독 아침 공기가 쌀쌀했습니다. 평소처럼 아내가 차려준 밥을 떠넣으며 신문을 펼치고 있었지요. 그리고 무심히 말했지요. 사오리, 오늘 들어온다고 했던가? 시간이 몇 시쯤이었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질문이 제 딸을 살아있는 존재로 상상하며 건넬 수 있는 마지막 말이 될 줄은요. 몇 시간 뒤 전화를 받았을 때 상대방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조심스러웠습니다. 경찰이라고 말했지만 처음엔 누군가 장난을 치는 건가 싶을 만큼 현실감이 없었습니다. 딸이 사고를 당했다는 말을 들었을 때도 저는 어디 병원이냐 며 평소보다 오히려 차분한 어조로 물었고 주소를 받아 적은 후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대로 집을 나섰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응급실의 차가운 공기와 바닥에 번진 정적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그리고 흰 천으로 덮인 침대 위에서 사오리를 마주했습니다. 그 아이는 평소처럼 긴 생머리를 풀고 있었고 입술은 조금 푸르스름했지만 여전히 평온한 표정이었어요. 마치 조금 전까지도 웃고 있었을 것처럼 보였지요. 저는 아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 손이 너무도 차가워 저도 모르게 몸을 움찔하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현실이 제 앞에 거칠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딸은 돌아오지 못할 곳으로 가버렸고 이제 제게 남은 것은 이 세상에 머물던 아이의 흔적들 뿐이라는 사실이 머릿속을 얼음처럼 차갑게 채워왔어요. 사오리가 사고를 당한 곳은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한적한 도로였습니다.
학창 시절 친구 몇 명과 함께 점심을 먹고 기념사진을 찍고 역으로 돌아가던 길이었다고 합니다. 경찰의 설명에 따르면 신호가 바뀌어 파란불이 켜진 횡단보도 위에서 만취 상태의 운전자가 제동 없이 그대로 돌진해 아이를 쳤다고 했습니다. 사고 소식을 듣고 찾아온 친구들 중 한 명은 손에 꼭 쥔 작은 선물 봉투를 들고 있었어요. 이거 사오리가 아버지 드린다고 샀던 건데요. 마지막까지 잊지 않고 가방에 넣어두고 있었어요. 친구는 말을 잇지 못한 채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 작은 봉투 안에는 한국에서 정성스럽게 포장된 손목시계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순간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며칠 후 장례를 치른 뒤에도 저는 좀처럼 집 밖을 나서지 못했습니다. 잠도 잘 수 없었고 아무런 식욕도 느껴지지 않았으며 심지어 시간을 확인할 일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아이의 방을 정리하다 책상 서랍 깊숙이 숨겨진 노트북과 함께 스프링이 다 풀려간 낡은 일기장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아이의 사적인 기록을 보는 것이 왠지 죄스럽게 느껴졌고 동시에 그것이 저에게 너무 큰 고통을 안겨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 두려움보다 그 아이가 어떤 세상에서 어떤 생각을 품고 살았는지를 알고 싶다는 간절함이 더 컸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노트북을 켰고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의 첫 장을 넘겼습니다. 일기장에는 사오리의 한국 생활이 놀라울 만큼 생생하고 따뜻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처음 도착했을 때 겪은 문화 충격, 길을 헤매다 도움을 준 아주머니 이야기, 이름을 기억해준 편의점 사장님의 친절, 그리고 수업 시간에 처음으로 한국어로 발표를 해낸 날의 떨림과 뿌듯함까지 모든 순간이 살아있는 듯 했지요. 오늘 학교 근처 시장에서 호떡을 처음 먹었어요. 너무 달고 따뜻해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이상하죠? 그냥 간식인데 왜 그렇게 위로가 되던 걸까요? 도서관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열심히 하세요라고 말을 걸어주셨어요. 일본인인 저에게 그렇게 따뜻하게 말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오늘은 수업 중에 교수님이 내 발표를 듣고 박수를 쳐주셨어요. 한국어로 긴 발표를 처음 해봤는데 그 순간 너무 떨렸지만 끝나고 나서 친구들이 안아줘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했더니 아주머니가 고마워요라고 웃어주셨어요. 그 미소가 정말 따뜻했어요. 그리고 그 일기장 한켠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빠는 싫어하시겠지만 난 이곳에서 진짜 나로 살아가는 기분이에요. 여긴 나를 있는 그대로 봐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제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왜 그토록 단단하게 닫혀 있었을까? 왜 아이가 그렇게도 이야기하고 싶어 했던 세계를 제가 외면했을까? 너무 늦은 후회가 밀려왔어요. 며칠 뒤 대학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사오리의 지도교수라는 분께서 찾아오셨고 그분은 정성스럽게 써내려간 손편지를 제게 건네주셨습니다. 그 편지에는 딸이 수업에서 얼마나 성실하게 참여했고 언어에 대한 열정과 사람을 대하는 따뜻한 태도가 얼마나 인상 깊었는지가 또박또박한 일본어로 적혀 있었습니다. 사오리 씨는 단순한 외국인 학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우리 학과의 기쁨이었고 진심으로 존경받는 친구였습니다.
저 역시 그녀를 제 딸처럼 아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한국이라는 나라가 내 아이를 빼앗았다고만 생각했지만 정작 그곳에서 아이는 진심으로 환대받고 사랑받았던 것이었어요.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남겨진 마지막 글, 사고 전날 딸이 남긴 그 문장이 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언젠가 아빠도 이곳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여기가 정말 좋아요. 그 글을 읽은 후 저는 서울로 향했습니다. 처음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끊을 때만 해도 저는 그것이 단지 마지막 인사를 위한 여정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아이가 그렇게도 사랑했던 그 땅, 그곳을 제 두 발로 직접 밟는다는 것 자체가 처음엔 몹시 꺼려졌고 심지어 공항에 도착한 순간까지도 마음 한켠에는 막연한 경계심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감정은 제가 서울에 도착해 사오리의 지인들이 준비해놓은 작은 추모 공간을 마주한 순간부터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책상 위에 놓인 사오리의 사진은 제가 익히 아는 그 아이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환하게 웃으며 누군가를 바라보고 있는 그 얼굴은 생전에 늘 가족을 향해 짓던 미소였고 동시에 친구들을 향해 건넸을 따뜻한 표정이기도 했습니다. 사진 옆에는 노트와 손편지, 그리고 한국인 친구들이 적어 내려간 추모의 말들이 가득 놓여 있었어요. 사오리는 일본인이 아니라 사오리 그 자체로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그 아이와 함께한 시간이 제 대학 생활 중 가장 반짝이는 순간이었어요. 사오리 덕분에 저는 편견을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었어요. 그 문장들 하나하나가 제 가슴 깊은 곳에 박히듯 들어왔고 그동안 제가 외면하고 있던 진실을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 자리에 조용히 앉아 눈물을 흘리고 있을 때 낯선 노부인이 제 옆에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 아이 천사였어요. 우리 딸도 저 아이 덕에 웃게 됐죠. 그 말 한마디에 저는 숨이 멎는 듯한 충격을 받았고 고개를 들어 그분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깊은 주름 속에서도 따뜻함이 스며있는 그분의 표정은 진심으로 제 아이를 아껴주었음을 말없이 증명하고 있었어요. 서울에 머무는 동안 저는 사오리가 자주 다녔다는 북촌의 골목길을 걸어보기도 했고 친구들과 자주 갔다는 작은 카페에 앉아 그 아이가 앉았을 자리를 가만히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아이가 왜 이 도시를 사랑하게 되었는지 그 감정이 단순한 문화적 동경이나 유행 때문이 아니었음을 귀국 후 저는 매일 밤 사오리의 일기장을 다시 펼쳐보며 그 아이의 문장을 천천히 조심스럽게 되짚어보았습니다. 아이의 글자 하나하나가 이제는 너무도 소중하고 또렷하게 제 마음에 새겨졌어요. 서울에서 돌아온 후 제 일상은 조용했지만 결코 평온하지 않았습니다. 육체는 일본의 집안에 머물고 있었지만 마음은 늘 어딘가 흐릿한 안개 속을 헤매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책장 위에 올려둔 사오리의 사진은 하루에도 몇 번씩 제 시선을 붙잡았고 가끔은 아이가 그 사진 속에서 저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하는 듯 했습니다. 아빠, 제가 남긴 이 마음 어디론가 흘러가야 하지 않을까요? 그 말을 듣는 듯한 착각은 점점 현실적인 결심으로 옮겨갔습니다.
딸을 떠나보내고 나서 제게 남은 것은 후회라는 단어로도 부족할 만큼의 깊은 죄책감이었어요. 생전에 그 아이가 그렇게도 나누고 싶어 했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고, 함께 걷고자 했던 길목에서 등을 돌렸던 그 시간들, 그 모든 것이 하나하나 가슴에 응어리처럼 남아있었습니다. 서울에서 들렀던 추모 공간에서 만난 사람들, 그들의 따뜻한 말들, 그리고 무엇보다 사오리의 친구들이 남긴 영상과 에스엔에스 글은 제가 알지 못했던 딸의 다른 얼굴을 알려주었어요. 딸이 사랑받았던 곳, 그곳에 무언가를 남겨야 하지 않을까. 딸이 꿈꾸던 세상으로 향하는 길을 누군가에겐 열어줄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은 점점 구체적인 질문으로 바뀌었습니다. 만약 사오리가 살아있었다면 그 아이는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었을까? 그 아이의 눈빛을 닮은 또 다른 누군가가 있다면 나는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그 무렵 지역 도서관에서 우연히 참석하게 된 강연회가 있었어요. 한일 청년 교류를 주제로 한 작은 문화 포럼이었고 강연자 중에는 서울에서 교환학생 경험이 있다는 한 일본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단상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배운 건 언어보다도 나를 이해해주려는 시선이었습니다. 그 시선이 있었기에 저는 달라질 수 있었고 지금의 저도 생겨난 거예요. 그 문장을 듣는 순간 저는 마치 뒷덜미를 잡힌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해하려는 시선? 그건 바로 제가 딸에게 끝내 건네지 못한 것이었고 지금 누군가에게 전달할 수 있다면 그것은 단지 추모가 아니라 속죄에 가까운 행위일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그 다음 날부터 저는 장학금에 대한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기 시작했어요. 이름은 고민할 것도 없었습니다. 사오리 장학금. 그 이름이야말로 이 장학금의 이유이고 시작이었으니까요. 사오리 장학금은 처음부터 성적이나 학문적 업적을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가 보여주었던 것처럼 중요한 건 얼마나 열린 마음을 지니고 있는가, 그리고 다른 문화를 향한 존중과 애정을 품고 있는가였어요. 언어가 완벽하지 않아도 경험이 부족해도 괜찮았습니다. 나도 살아보고 싶다, 그곳에서 사람들과 함께 웃고 싶다는 마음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장학금 첫 해에 단 두 명의 지원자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이 보내온 자기소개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수십 번 넘겨 읽었어요. 그중 한 학생은 조용히 이렇게 썼습니다. 사오리 씨의 이야기를 읽고 울었습니다. 그가 걸었던 길을 저도 이어걷고 싶습니다. 누군가의 편견을 바꿀 수 있다면 사오리 씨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담고 싶습니다. 그 글을 읽는 순간 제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장학금이 아니었어요. 사오리라는 한 사람의 온기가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어 다시 살아 숨쉬기 시작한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장학생들이 서울에 도착하고 낯선 골목과 말투에 적응해가며 결국에는 여기서 살고 싶어요 라고 말할 때 저는 딸이 다시 살아 돌아온 것 같은 기분에 휩싸이곤 했습니다. 어느 해엔 장학생 중 한 명이 장학 기간이 끝난 후 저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처음엔 두려웠지만 이젠 이 도시를 떠나기 싫어요. 사오리 씨 덕분에 제가 새로운 자신을 만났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편지를 손에 쥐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 내가 이곳에서 웃고 있다는 건 사오리의 뜻이 아직 살아있다는 거구나. 놀라운 건 이런 아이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사오리의 이야기를 접한 사람들 중 몇몇이 후원을 자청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평범한 주부부터 작게 카페를 운영하는 분, 지역 교육청의 한 직원까지 그들 모두는 사오리의 이야기에 마음이 움직였고 이 장학금이 더 많은 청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 덕분에 이제는 매년 수많은 일본 학생이 한국으로 건너가 삶을 체험하고 돌아옵니다. 그들 모두는 외국인으로 출발했지만 사오리가 그랬듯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사람으로 그곳에 스며들고 있었어요. 사오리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없지만 그녀의 이름은 누군가의 가슴 속에서, 누군가의 여권에 찍힌 출입국 도장 위에서, 누군가의 낯선 골목길의 첫 발자국 속에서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장학금을 준비하고 운영하며 단 하루도 아이를 잊은 적이 없습니다. 아이가 품었던 그 연결의 꿈이 이제는 제 손을 거쳐 다른 이의 삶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어쩌면 처음으로 아주 조금은 숨을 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사오리의 장학금. 그것은 딸이 남긴 편지의 연장선이자 아버지의 가장 조심스럽고도 간절한 속죄이며 우리가 국경 너머의 마음을 믿을 수 있다는 작은 증명입니다. 그리고 저는 매해 그 시작을 다시 딸의 이름을 불러보며 맞이합니다. 사오리야, 올해도 내가 좋아하던 그 도시로 또 누군가가 떠났단다. 그리고 요즘 저는 가끔 낯선 강당이나 도서관의 회의실, 혹은 고등학교의 시청각실 같은 곳에서 마이크를 잡고 사람들 앞에 서곤 합니다. 저는 한때 너무도 단단한 세계 안에 갇혀 살았던 사람입니다. 사오리가 제 곁에 있을 때조차 저는 그녀의 마음을 들으려 하지 않았고 있는 그대로의 그 아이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 어리석은 실수를 저는 지금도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늦기 전에 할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작지만 의미 있는 강연을 다니고 있어요. 강연의 내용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단지 제가 경험했던 변화, 사오리를 통해 새롭게 알게 된 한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그곳의 사람들이 제게 어떻게 마음을 열어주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저는 항상 청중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뉴스나 인터넷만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진짜 한국이 있습니다. 그 나라에는 친절하고 유쾌한 사람들이 있고 역사만큼이나 복잡하지만 아름다운 문화가 있으며 무엇보다도 사오리가 그렇게도 사랑했던 따뜻한 일상이 존재합니다. 어느 강연에서는 한 중년 남성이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사실 전 한국에 대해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선생님 이야기를 듣고 나니 내가 알고 있던 게 전부가 아니었구나 싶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사오리가 살아있었다면 얼마나 기뻐했을까 생각했습니다. 그 아이는 늘 말했지요. 마음을 열면 우리는 결국 통하게 되어 있어요. 라고요. 한 번은 한 지방 고등학교의 요청을 받아 청소년 대상 특강을 진행한 적이 있었어요.
그곳에서 만난 한 여학생이 강연이 끝난 후 조용히 다가와 말했습니다. 저 한국 드라마 좋아한다고 하면 아버지가 좀 이상하게 봤거든요. 근데 오늘 선생님 말씀 듣고 나니까 제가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언젠가 저도 그 나라에 가보고 싶어요. 그 아이의 눈빛은 제가 처음 한국을 갔을 때 공항에서 마주했던 장학생의 눈빛과 닮아 있었습니다. 두려움과 설렘, 그리고 어딘가를 향해 걷고자 하는 용기. 그 모든 감정들이 조용히 반짝이고 있었지요. 사오리가 없었다면 저는 여전히 누군가의 시선과 정해진 틀 안에서만 세상을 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릅니다. 저는 누군가에게 한국을 좋은 나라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고 그 말이 진심이라는 것을 제 삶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도 주변에서는 고개를 갸우뚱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하필 한국이냐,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 묻는 이들도 여전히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조용히 대답합니다. 그곳은 제 딸이 가장 행복했던 나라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게도 가장 고마운 나라입니다. 사오리의 죽음은 제게 가장 깊은 슬픔이었고 지금도 지워지지 않는 상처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아이가 남긴 꿈과 시간들은 제 인생을 다시 일으켜 세운 희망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저는 사오리의 아버지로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녀가 이어주고 싶어 했던 두 나라 사이의 작은 다리로 살아가고 있어요. 이 사연을 들으니 한국을 사랑해준 사오리 씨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면서도 참 안타깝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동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